자연 건조를 시켜줘야 돼요. 물기 없이. 이제 이거를 잘라서 카터 믹서기에다가 갈아주든지 즙기에다가 갈아서 즙을 내줄 거예요. 즙을 지금 이제 일 킬로그램를 가지고 다 짰는데요. 여기에 이제 병에다가 이렇게 넣어주고요. 배추라는 건강에 아주 좋은 생강청과 생강수를 오늘 담아보았는데요. 안녕하세요. 함께해요 맛나요리 가족 여러분. 오늘도 즐거운 요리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고 구독, 알람 설정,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생강청을 준비했습니다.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 생강청을 준비를 했는데요. 재료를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생강 일 킬로그램를 준비를 했고요. 설탕 오백 그램, 그리고 담금주를 준비하였습니다. 오늘 제가 생강청은 썸네일에도 생강 껍질을 벗기지 마세요 라고 설명을 했잖아요. 생강 껍질을 벗기지 마세요 라고 이렇게 썸네일이 나갔는데요. 보통 보면은 생강 껍질을 다 벗기고 생강청을 담아요. 그런데 저는 오늘 생강 껍질을 벗기지 않고 그냥 합니다. 그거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생강 껍질을 벗기지 않고 오늘 생강청을 담잖아요. 그 이유를 설명하겠습니다. 생강의 효능은 여러 가지 효능이 있잖아요. 특히 감기와 독감으로부터 지켜주는 그런 효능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감기 걸렸을 때 또 열을 이렇게 따뜻하게 해주기 때문에 생강차를 우리가 생강 을 말려서 또한 차, 차를 마시거나 또는 이렇게 생강청을 담아서 생강, 생강차를 많이 해서 우리가 먹기도 하거든요. 그런데 제가 왜 생강 껍질을 까지 않냐면은요, 껍질과 껍질이 있는 것과 없는 거의 차이는 단지 껍질에는 찬 성분이 있기 때문에 껍질을 까서 하거든요. 그래서, 어, 이렇게 가족 중에 몸이 찬 경우에는 껍질을 반드시 까서 생강청을 하는 게 좋아요. 또 열이 많으신 분은 또 생강 껍질을 또한 해서 하시는 게 좋아요. 어, 이러한 차이예요. 그렇지만 또한 생강 껍질에는 또 영양가가, 영양성분이 있으므로 어떤 효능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생강 피에는 어떠한 효능을 하냐면은요, 우리가 지금 현재의 인스턴트 음식에 많이 노출이 되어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생강 껍질에는 체내의 수분 대사를 도와서 몸 밖으로 노폐물을 배출을 시켜요. 그러한 놀라운 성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좋고요. 특히 천식 증상에 도움이 되고 관절염 효과에 도움이 되고 항염, 항균, 항암 효과에 탁월합니다. 그래서 이 껍질을 저는 가능한 한 벗기지 말고, 그리고 껍질이 사실은 좀 찬 성분의 성질이 있지만 크게 이렇게 또 많은 영향을 미치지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껍질이 소량 들어가기 때문에 그냥 하시면 좋아요. 그래서 우리가 사실은 생강청을 하려면은 엄두가 안 나요. 왜냐하면 껍질을 다 벗겨야 된다라고 하는 이러한 것 때문에 잘 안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생강 껍질째 그냥 하시면은 좋겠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또 생강 껍질을 다 까고 하시고 싶어 하시는 분들 위해서 제가 또 껍질을 쉽게 까는 방법을 가르쳐 드립니다. 지금 제가 이렇게 면장갑을 꼈잖아요. 이게 면장갑인데요. 티실티실하게 생긴 면장갑이에요. 이걸로 다 이렇게 문지르면 껍질은 정말 이렇게 수월하게 이렇게 껍데기가 이렇게 벗겨질 수가 있어요. 정말 그냥 손으로 이렇게 문지르면은 이렇게 수월하게 이렇게 껍질이 잘 벗겨진답니다. 너무 잘 까지지요. 이렇게. 네, 너무 잘 까져요. 정말. 이렇게 껍질은 이렇게 까셔가지고 하시면 되고, 요렇게 이제 요렇게 가해 부분 있잖아요. 여기 부분은 조금 이렇게 좀 약간 썩, 썩었다 싶은 거라든지 이러한 것들은 이렇게 해서 하시면은 아주 수월하게 껍질은 잘 벗겨집니다. 보세요. 너무 잘 까지죠. 그냥 이렇게 티비 보면서 그냥 손으로 그냥 이렇게 생강을 좀 그냥 주물러 주시면 돼요. 이렇게 문질러 주시면 돼요. 이렇게 문질러 주시면 껍질이 아주 잘 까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썩은 거라든지 이렇게 사이사이는 이렇게 또 이렇게 칼로다가 이렇게 제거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생강 껍질 까는 거는 이렇게 보여드렸고요. 어, 그러면 이제 생강을 그냥 껍질째 하시면 이렇게 조금 다듬어만 주시면 돼요. 이렇게 조금 뭐 썩은 거라든지 이렇게 사이에 좀 흙이라든지 이런 부분만 이렇게 다듬어 주시면 되거든요. 이렇게 싹 다듬어 가지고 한번 깨끗하게 또 씻으셔 가지고 그냥 말려 가지고 하시면 돼요. 이렇게 사이사이에 보면 이렇게 흙이 좀 있거든요. 이런 꼭다리 줄기 부분을 좀 이렇게 칼로 이렇게 좀 정리를 해 주시고요. 생강은요, 좀 누래지고 이렇게 조금 이렇게 변색된 거는요, 먹으면 되게 안 좋다고 해요. 그래서 그런 부분은 다 이렇게 제거를 해 주시는 게 좋아요. 자, 지금 이렇게 생강을 지금 이렇게 손질을 다 했잖아요. 이거를 한번 물에다 한번 헹궈서 이제 좀 흙도 좀 어느 정도 이렇게 있고 하기 때문에 다 깨끗이 씻히긴 했지만 그래도 좀 한번 헹궈 줘야 되거든요.
한번 씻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이제 한번 씻어서 물기를 다 이렇게 물기를 뺀 다음에 한번 자연 건조를 시켜줘야 돼요. 물기 없이. 물기 없이 자연 건조를 시켜서 어, 그리고 생강청을 담을 거예요. 지금 이 생강이 물기가 다 빠졌거든요. 바구니에서 물기가 다 빠졌는데요. 이렇게 채반에다가 생강을 한 자연 건조를 좀 시켜줍니다. 이렇게 해서 한 두어 시간 정도 자연 건조를 시켜주면 물기가 이렇게 뽀송뽀송하게 좀 마르거든요. 그러면 이제 그 이후에 저는 즙기에다가 즙을 낼 거예요. 즙을 내서, 즙을 내서 생강청을 담그고 또 건더기 남은 거는 생강수를 담을 거예요. 네, 이렇게 해서 한 두 시간 정도 바람이 잘 통하는 곳에다가 이렇게 건조를 시켜주겠습니다. 지금 생강을 물기를 뺀 다음에 이렇게 지금 한 두 시간 동안 이렇게 좀 채반에다 널어서 이렇게 조금 건조를 시켰습니다. 이제 이거를 잘라서 카터 믹서기에다가 갈아주든지 즙기에다가 갈아서 즙을 내줄 거예요. 네. 생강청을 담아줄 병 용기를 지금 소독을 해두었거든요. 여기다가 지금 생강즙을 넣어줍니다. 즙을 지금 이제 일 킬로그램를 가지고 다 짰는데요. 여기에 이제 병에다가 이렇게 넣어주고요. 즙이 지금 오백, 오백 밀리리터 약간 조금 더 되거든요. 한 육백 밀리리터 가까이 되는 것 같아요. 여기다가 설탕 오백 밀리리터를 섞어줍니다. 이렇게 설탕을 녹여서 이렇게 해서 청을 뚜껑을 덮어서 두면 되거든요. 이렇게 두고요. 지금 이렇게 즙기를 짰잖아요. 즙기를 짰는데 즙을 짜고 지금 이렇게 건더기가 지금 모아져 있잖아요. 이제 건더기는요, 이렇게 또 병에다가 좀 담아주세요. 갈아 놓고 즙만 짠 이 찌꺼기, 네, 이 생강을요, 생강수를 담아줄 거예요. 생강수를 담아서 각종 음식 요리할 때에 생강수를 넣어서 요리를 할 때 쓸 거예요. 술을 채워주면 됩니다.
여기는 설탕이나 이런 거 아무것도 안 들어가요. 그냥 이렇게 생강 술만, 술만. 어, 이렇게 지금 생강이 조금 덜 갈린 게 있네요. 네, 이렇게 해서 나중에 음식을 사용할 때에 이거를 사용을 할 거예요. 담금주나 소주나 소주로 담가 주시면 돼요. 오늘 생강 껍질을 벗기지 않고 생강 껍질의 영양소로 말미암아 체내 수분 대사를 도와서 몸 밖으로 노폐물을 배출하는 건강에 아주 좋은 생강청과 생강수를 오늘 담아 보았는데요. 끝까지 시청해 주신 함께해요 맛나요리 가족 여러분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